쇼펜하우어는 평생 한 가지를 강조했다. 건강이다. 그리고 건강의 시작은 잠이다. 그는 말했다. 수면은 모든 행복의 원천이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도 의미가 없다. 19세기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홀로 살았던 이 철학자는 매일 밤 정확히 10시에 잠자리에 들었다. 예외가 없었다. 손님이 와도 10시가 되면 집을 나가라고 했다. 중요한 원고를 쓰는 중이어도 10시가 되면 펜을 내려놓았다. 사람들은 그를 괴짜라고 불렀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원칙을 지켰다. 잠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그는 72세까지 살면서 죽는 날까지 건강한 정신을 유지했다. 당시로서는 매우 긴 수명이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장수와 정신 건강의 비결이 수면에 있다고 확신했다. 현대인들은 잠을 무시한다. 성공하려면 잠을 줄여야 한다고 생각한다. 하루 4시간만 자도 된다고 자랑한다. 밤새워 일하는 것을 미덕으로 여긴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잠을 희생해서 얻은 성공은 결국 건강을 잃고 모든 것을 잃는 지름길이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이것을 깨달았다. 대학에서 공부할 때도 밤을 새우지 않았다. 친구들이 밤늦게까지 술을 마시고 토론할 때도 그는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처음에는 친구들이 그를 비웃었다. 쇼펜하우어는 늙은이처럼 산다고 놀렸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자 상황이 바뀌었다. 밤을 새우던 친구들은 건강을 잃었다. 젊은 나이에 병에 걸렸고 일찍 죽었다. 반면 쇼펜하우어는 건강하게 오래 살았다. 그리고 위대한 철학 작품들을 완성했다. 수면의 철학. 쇼펜하우어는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라는 책에서 인간의 본질에 대해 탐구했다. 그는 인간을 끊임없이 욕망하는 존재로 보았다. 돈을 원하고 명예를 원하고 사랑을 원한다. 하나를 얻으면 또 다른 것을 원한다. 이런 욕망은 끝이 없다. 그래서 인간은 항상 고통받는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서 고통받고, 얻고 나서도 곧 권태로워져 다시 고통받는다. 하지만 잠잘 때만은 다르다. 잠잘 때는 욕망이 멈춘다. 돈도 명예도 사랑도 생각하지 않는다. 의식이 사라지고 욕망도 사라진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인생에서 유일한 평화의 시간이라고 표현했다. 깨어있는 동안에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추구하지만 잠잘 때만은 그 모든 것에서 자유로워진다. 그는 말했다. 잠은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선물이다. 하루의 고통과 피로에서 벗어나 완전한 무의식 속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아침에 다시 깨어날 때 새로운 힘을 얻는다.
이것이 잠의 위대함이다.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것이 아니다. 인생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이다. 현대의학도 이것을 증명한다. 수면 중에는 뇌가 독소를 제거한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들이 깨끗이 씻겨나간다. 기억도 정리된다. 중요한 것은 저장되고 불필요한 것은 삭제된다. 호르몬도 조절된다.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한다. 면역 체계도 강화된다. 쇼펜하우어는 이 모든 것을 직관적으로 알고 있었다. 과학적 근거가 없던 시대였지만 그는 경험을 통해 배웠다. 잠을 푹 잤을 때와 못 잤을 때의 차이를 명확하게 느꼈다. 잠을 잘 잤을 때는 생각이 명료했다. 글도 잘 써졌다. 사람을 대하는 것도 편안했다. 반대로 잠을 못 잤을 때는 모든 것이 틀어졌다. 짜증이 났고 집중이 안 됐다. 세상이 어둡게 보였다. 그래서 그는 수면을 철학의 문제로 다루었다. 단순한 건강 문제가 아니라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의 문제였다. 잘 자는 것이 곧 잘 사는 것이었다. 수면의 질이 삶의 질을 결정했다. 이것이 쇼펜하우어의 핵심 통찰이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위해 잠을 희생한다. 더 많이 일하면 더 많이 벌 수 있다고 생각한다. 더 오래 공부하면 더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다고 믿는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반대로 생각했다. 잠을 희생하면 모든 것을 잃는다. 건강을 잃고 정신을 잃고 결국 인생을 잃는다. 그는 자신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조언했다. 세상의 모든 지식을 배우는 것보다 잘 자는 법을 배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 아무리 많이 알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그 지식을 활용할 수 없다. 아무리 많이 벌어도 잠을 못 자면 그 돈을 즐길 수 없다. 이것은 쇼펜하우어가 평생 실천한 원칙이었다. 그는 부자였다. 아버지가 남긴 유산으로 평생 돈 걱정 없이 살았다. 하지만 그는 돈보다 수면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 돈을 더 벌기 위해 수면 시간을 줄이지 않았다. 오히려 수면을 지키기 위해 다른 모든 것을 포기했다. 사교 모임도 거절했고 야간 강연도 하지 않았다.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저녁 식사 초대도 사양했다. 사람들은 그를 이상하게 생각했다. 왜 저렇게 살까? 인생을 즐기지도 않고 사람들과 어울리지도 않고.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개의치 않았다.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인생을 즐겼다. 매일 밤 푹 자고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는 것이 그에게는 최고의 즐거움이었다. 현대인의 수면 문제. 현대사회는 잠을 적으로 여긴다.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도시에서 사람들은 밤낮 없이 일한다. 편의점은 밤새 문을 열고 공장은 쉬지 않고 돌아간다. 사람들도 기계처럼 쉬지 않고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한다. 쇼펜하우어가 살던 시대에는 달랐다. 해가 지면 어두워졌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잠자리에 들었다. 전기가 없었기 때문에 밤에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었다. 촛불로는 오래 일할 수 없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났다. 자연의 리듬을 따라 살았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전기가 밤을 낮으로 만들었다. 스마트폰은 침대까지 따라온다. 잠자리에 누워서도 SNS를 확인하고 영상을 본다. 뇌는 쉬지 못한다. 계속 자극받고 각성 상태를 유지한다. 그러다가 새벽 2시, 3시가 되어서야 겨우 잠든다. 그리고 아침에는 알람 소리에 억지로 일어난다. 이것이 현대인의 일상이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에 시달린다. 피곤한데도 잠들지 못한다. 잠들어도 자주 깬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다. 하루 종일 졸음과 싸운다. 커피를 마시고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며 버틴다. 그리고 또 밤이 되면 잠들지 못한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삶을 보았다면 무엇이라 했을까? 아마도 이렇게 말했을 것이다. 너희는 스스로를 파괴하고 있다. 잠을 포기하는 것은 생명을 포기하는 것과 같다. 지금 당장은 괜찮아 보이지만 결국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실제로 수면 부족은 심각한 결과를 낳는다. 면역력이 떨어져서 자주 아프다. 집중력이 저하되어 실수가 잦다. 기억력이 나빠져서 중요한 것을 잊어버린다. 감정 조절이 안 되어 화를 잘 낸다. 우울증과 불안증이 생긴다. 비만이 된다. 당뇨병과 고혈압 위험이 높아진다. 심지어 치매 위험도 증가한다. 이 모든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잠을 무시한다. 나는 괜찮아. 나는 잠이 적어도 버틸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한다. 젊을 때는 정말 괜찮아 보인다. 밤을 새워도 다음날 멀쩡해 보인다. 하지만 몸은 기억한다. 수면 부족의 누적 효과는 서서히 나타난다. 30대, 40대가 되면 갑자기 무너진다. 쇼펜하우어는 예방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병에 걸리고 나서 치료하는 것보다 애초에 병에 걸리지 않는 것이 낫다. 그리고 병에 걸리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잘 자는 것이다.
그는 이것을 평생 실천했다. 그래서 72세까지 건강하게 살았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한 다음에 건강을 챙기겠다고 생각한다. 지금은 바빠서 못 자지만 나중에 여유 생기면 푹 쉴 거야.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나중은 없다. 지금 건강을 잃으면 나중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성공해서 무엇을 하겠는가? 아프면 그 성공을 즐길 수도 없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이것을 알았다. 그래서 단 한 번도 수면을 희생하지 않았다. 중요한 논문 마감이 다가와도 잠자는 시간은 지켰다. 내일 더 잘 쓸 수 있다고 믿었다. 그리고 실제로 그랬다. 충분히 잔 다음 날에는 글이 술술 써졌다. 피곤한 상태에서 억지로 쓴 글보다 훨씬 좋은 글이 나왔다. 이것이 쇼펜하우어의 지혜다. 효율성의 비밀은 열심히 일하는 것이 아니라 잘 쉬는 것이다. 잘 쉰 사람이 더 창의적이고 더 생산적이다. 피곤한 사람은 시간을 많이 들여도 결과가 좋지 않다. 상쾌한 사람은 짧은 시간에도 훌륭한 결과를 낸다. 현대 기업들도 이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구글이나 애플 같은 회사들은 직원들의 수면을 중요하게 여긴다. 사무실에 낮잠 공간을 만들어 놓았다. 밤늦게까지 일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피곤한 직원은 실수를 많이 하고 창의성이 떨어지기 때문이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회사들은 장시간 노동을 강요한다. 직원들이 밤늦게까지 남아 있어야 성실하다고 평가한다. 일찍 퇴근하면 게으르다고 생각한다. 이런 문화가 사람들의 수면을 망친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문화를 비판했을 것이다. 잠의 실천 철학. 쇼펜하우어는 단순히 잠을 푹 자라고만 말하지 않았다. 어떻게 잘 잘 수 있는지도 구체적으로 제시했다. 그의 일과는 매우 규칙적이었다. 아침 7시에 일어났다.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셨다. 그리고 간단하게 세수하고 옷을 입었다. 아침 식사는 가볍게 했다. 빵 한 조각과 커피 한 잔이 전부였다. 과식하지 않았다. 그는 아침을 많이 먹으면 하루 종일 무겁다고 생각했다. 식사 후에는 곧바로 서재로 갔다. 오전 시간이 가장 집중이 잘 되기 때문이다. 정오까지 글을 쓰거나 책을 읽었다. 방해받지 않았다. 누가 찾아와도 만나지 않았다. 정오가 되면 점심을 먹었다. 점심은 하루 중 가장 큰 식사였다. 고기와 채소를 균형 있게 먹었다. 하지만 과식하지 않았다. 배가 부르면 머리가 둔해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점심 식사 후에는 산책을 했다. 매일 2시간씩 걸었다. 날씨가 나빠도 예외가 없었다. 비가 오면 우산을 쓰고 나갔다. 눈이 오면 두꺼운 외투를 입고 나갔다. 산책은 쇼펜하우어에게 매우 중요했다. 몸을 움직이면 잠이 잘 온다는 것을 알았다.
하루 종일 앉아만 있으면 밤에 잠들기 어렵다. 하지만 충분히 걸으면 자연스럽게 피곤해진다. 그래서 밤에 깊이 잠든다. 산책은 또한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기도 했다. 걸으면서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철학적 통찰이 번득였다. 오후에는 다시 서재로 돌아왔다. 하지만 글을 쓰지는 않았다. 대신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들었다. 플루트를 연주하기도 했다. 오후 시간은 창작보다는 휴식과 여가를 위한 시간이었다. 저녁 식사는 가볍게 했다. 수프나 샐러드 정도였다. 저녁을 많이 먹으면 소화가 안 되어 잠을 방해한다는 것을 알았다. 저녁 식사 후에는 친구들과 만나거나 극장에 갔다. 하지만 항상 9시 전에 집으로 돌아왔다. 집에 돌아오면 하루를 정리했다. 일기를 쓰거나 편지에 답장했다. 그리고 정확히 10시가 되면 잠자리에 들었다. 이것이 쇼펜하우어의 일과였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일을 했다. 규칙적인 생활이 좋은 수면의 비결이었다. 현대인들은 불규칙하게 산다. 오늘은 밤 12시에 자고 내일은 새벽 2시에 잔다. 주말에는 낮까지 잔다. 이렇게 하면 몸의 리듬이 깨진다. 생체 시계가 혼란스러워진다. 그래서 잠들기 어렵고 일어나기 힘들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경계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났다. 주말이라고 다르지 않았다. 침실 환경도 중요하게 여겼다. 침실은 오직 잠을 자는 곳이었다. 일을 하지 않았고 식사를 하지 않았다. 책도 읽지 않았다. 침대는 오직 잠을 위한 공간이었다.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고 시원하게 유지했다. 두꺼운 커튼으로 빛을 차단했다. 소음이 들리지 않도록 했다. 온도는 약간 서늘하게 유지했다. 이 모든 것이 현대 수면 과학과 일치한다. 규칙적인 수면 시간, 적당한 운동, 가벼운 저녁 식사, 어두운 침실, 이 모든 것이 좋은 수면을 위한 조건이다. 쇼펜하우어는 과학적 근거 없이도 경험을 통해 이것을 알아냈다. 그리고 평생 실천했다. 많은 사람들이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을 본다. 침대에 누워서 유튜브를 보고 SNS를 확인한다. 하지만 이것은 잠을 방해한다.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가 뇌를 각성시킨다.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한다. 그래서 잠들기 어려워진다. 쇼펜하우어 시대에는 스마트폰이 없었지만 그는 잠들기 전에 자극적인 활동을 하지 않았다. 잠들기 전 1시간은 조용히 보냈다. 격한 대화를 하지 않았고 흥미진진한 책을 읽지 않았다. 대신 명상을 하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었다. 몸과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잠이 왔다. 억지로 잠들려고 하지 않았다. 편안한 상태를 만들면 잠은 저절로 왔다. 현대인들은 잠들지 못하면 불안해한다.
시계를 계속 쳐다본다. 벌써 12시인데 아직도 못 잤네. 내일 출근해야 하는데. 이런 생각이 오히려 잠을 방해한다. 불안하면 잠들기 어렵다. 쇼펜하우어는 잠에 대해 편안한 태도를 가졌다. 잠들지 못해도 조급해하지 않았다. 곧 잠들 것이다 라고 믿었다. 그리고 실제로 그랬다. 수면과 창의성. 쇼펜하우어의 위대한 작품들은 모두 충분한 수면에서 나왔다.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는 30년 동안 쓴 책이다. 그 긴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수면을 희생하지 않았다. 매일 밤 푹 자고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 글을 썼다. 서두르지 않았다. 천천히 깊이 생각했다. 그래서 깊이 있는 철학이 탄생했다. 많은 창작자들이 밤을 새운다. 밤에 영감이 온다고 말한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달랐다. 그는 아침형 인간이었다. 영감은 밤이 아니라 아침에 왔다. 충분히 잔 다음 날 아침 맑은 정신으로 생각할 때 최고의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피곤한 상태에서는 좋은 생각이 나오지 않는다. 현대 뇌과학도 이것을 증명한다. 수면 중에 뇌는 정보를 재구성한다. 낮 동안 입력된 정보들을 정리하고 연결한다. 그 과정에서 새로운 통찰이 생긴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젯밤 풀리지 않던 문제의 해답이 떠오른다. 자고 나면 생각난다는 말은 과학적으로 맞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직관적으로 알았다. 그래서 어려운 철학적 문제를 만나면 억지로 해결하려 하지 않았다. 대신 잠자리에 들었다. 내일 생각하자고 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신기하게도 해답이 떠올랐다. 잠자는 동안 무의식이 일한 것이다. 창의성은 쉼에서 나온다. 끊임없이 일하면 생각이 고갈된다. 같은 생각만 반복하게 된다. 하지만 충분히 쉬면 새로운 생각이 샘솟는다. 뇌도 근육처럼 휴식이 필요하다. 계속 사용하면 지친다. 충분히 쉬어야 다시 활력을 찾는다. 쇼펜하우어는 하루 중 집중해서 일하는 시간이 길지 않았다. 오전 5시간 정도였다. 하지만 그 시간 동안의 집중력은 대단했다. 피곤하지 않았기 때문에 깊이 생각할 수 있었다. 5시간 동안 쓴 글이 피곤한 상태에서 10시간 쓴 글보다 훨씬 좋았다. 양이 아니라 질이 중요하다. 많은 현대인들이 장시간 노동을 자랑한다. 나는 하루 12시간 일한다. 나는 주말도 없이 일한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묻는다. 그래서 무엇을 이루었는가? 시간을 많이 들인다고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적은 시간에 집중해서 일할 때 더 좋은 결과가 나온다. 쇼펜하우어의 또 다른 비결은 휴식의 다양성이었다. 단순히 잠만 자는 것이 아니라 낮 동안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쉬었다. 산책도 하고 음악도 듣고 플루트도 연주했다. 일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시간을 가졌다. 그러면 뇌가 재충전되었다. 현대인들은 쉬는 것도 스트레스로 만든다. 휴가를 가서도 이메일을 확인하고 업무 전화를 받는다. 주말에도 일 생각을 한다. 이것은 진정한 휴식이 아니다. 일에서 완전히 분리되어야 진짜 쉬는 것이다. 쇼펜하우어는 오후 시간에는 절대 일을 생각하지 않았다. 오직 휴식과 여가에 집중했다. 수면은 최고의 휴식이다. 하지만 낮 동안의 활동적 휴식도 중요하다. 산책, 운동, 취미 활동 등이 모두 뇌를 쉬게 한다. 일과 전혀 다른 활동을 하면 뇌의 다른 부분이 활성화된다. 그러면 일할 때 사용하던 부분이 쉴 수 있다. 쇼펜하우어는 자신의 개를 매우 사랑했다. 푸들을 키웠는데 이름도 계속 같았다. 한 마리가 죽으면 다음 개도 같은 이름을 붙였다. 개와 산책하는 것이 그에게는 큰 기쁨이었다. 개는 복잡한 철학을 요구하지 않는다. 그저 함께 걷고 놀면 된다. 이런 단순한 즐거움이 뇌를 쉬게 했다. 현대인들은 복잡한 것으로 스트레스를 풀려고 한다. 화려한 여행, 비싼 취미, 자극적인 오락 등. 하지만 진정한 휴식은 단순함에 있다. 산책, 독서, 음악 같은 단순한 활동이 더 깊은 휴식을 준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알았다. 노년과 수면. 쇼펜하우어는 나이가 들수록 수면이 더욱 중요해진다고 했다. 젊을 때는 몸이 회복력이 좋아서 잠을 적게 자도 버틸 수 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다르다. 회복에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노인은 더 많이 자야 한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나이가 들수록 잠들기 어려워진다. 젊을 때는 쉽게 잠들었지만 노년에는 불면증에 시달린다. 자주 깨고 깊이 잠들지 못한다. 쇼펜하우어도 이것을 경험했다. 60대가 되자 수면의 질이 떨어졌다. 그래서 더욱 수면에 신경 썼다. 그는 낮잠을 자기 시작했다. 젊을 때는 낮잠을 자지 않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필요하다고 느꼈다. 점심 식사 후 30분에서 1시간 정도 낮잠을 잤다. 이것이 밤 수면의 부족을 보완해 주었다. 낮잠 후에는 다시 활력이 생겼다. 많은 노인들이 수면 문제로 고통받는다. 잠들기 어렵고 자주 깬다.
그래서 낮 동안 피곤하다. 하지만 낮잠을 자면 밤에 더 못 잘까봐 걱정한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이 잘못된 생각이라고 했다. 낮에 적당히 자면 오히려 밤에 더 잘 잔다. 너무 피곤하면 밤에도 잠들기 어렵다. 노년의 쇼펜하우어는 더욱 규칙적인 생활을 했다. 젊을 때보다 더 엄격하게 일과를 지켰다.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같은 시간에 산책하고 같은 시간에 잠들었다. 이런 규칙성이 노년의 건강을 지켰다. 그는 술을 많이 마시지 않았다. 저녁 식사 때 와인 한 잔 정도였다. 과음하면 잠을 방해한다는 것을 알았다. 술을 마시면 쉽게 잠들지만 깊이 잠들지 못한다. 그래서 아침에 개운하지 않다. 쇼펜하우어는 숙면을 위해 절주했다. 커피도 조심스럽게 마셨다. 아침에 한 잔만 마셨다. 오후에는 마시지 않았다. 카페인이 오래 남아서 밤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이다. 젊을 때는 오후에도 커피를 마셨지만 나이가 들면서 줄였다. 식사량도 줄였다. 과식하면 소화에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쓴다. 그래서 다른 활동에 지장이 생긴다. 잠도 방해받는다. 배가 부르면 불편해서 잠들기 어렵다. 쇼펜하우어는 소식이 장수의 비결이라고 믿었다. 실제로 그는 이것을 실천하며 장수했다. 현대의학도 소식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과식은 각종 질병의 원인이다. 비만, 당뇨, 심장병 등이 모두 과식과 관련 있다. 적게 먹으면 건강하게 오래 산다. 쇼펜하우어는 과학적 근거 없이도 경험으로 이것을 알았다. 그는 운동도 계속했다. 72세까지 매일 산책했다. 나이가 들어도 걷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걷는 속도는 느려졌지만 매일 나갔다. 운동이 수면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실제로 그랬다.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하다. 잠을 푹 자라. 이것이 건강한 삶의 시작이고 행복한 인생의 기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성취해도 건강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잠을 못 자면 불행하다. 현대인들이여, 잠을 무시하지 마라. 성공을 위해 수면을 희생하지 마라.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지금 당장 생활을 바꿔라. 규칙적으로 자고 충분히 자라. 그것이 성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이다. 쇼펜하우어는 72년을 살면서 단 한 번도 수면을 포기하지 않았다. 그래서 건강하게 오래 살았고 위대한 철학을 남겼다. 그의 삶이 증명한다. 잘 자는 사람이 잘 산다. 오늘 밤부터 실천하라. 10시에 잠자리에 들어라. 스마트폰을 내려놓아라. 침실을 어둡게 하라. 그리고 푹 자라. 내일 아침 당신은 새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 쇼펜하우어가 그랬던 것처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당신의 삶에 빛이 되는 소중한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